서영수님, 네, 채은 어디?
곽태관 씨, 저도 몰라요. 무엇이 그랬을까? 지금은 아예 얼굴도 안 보여주시고 앞으로는 거래하지 말래요.
어쩌다 이런 일이. 채은 양이 분명히 우리 동현이래. 아까 후계자 삼겠다 하지 않았나요?
채은 양을 화나게 하고도 바까이네. 주인살이 도려요? 돌아가세요.
저는 채은 양을 본 적 없어요. 어떻게 하랬겠어요?
설마 우리 동현이가? 큰 잘못은 없겠죠. 안 되네.
채은 양께 물어볼게요.
그만하세요!
더럽고 뻔뻔하네. 착하더니 입만 살았네. 죽는 게 원.
곽동현 서령님도 모르시네요. 그만해. 그냥 잡죠. 충회 후에. 천천히 해도 돼.
너희들 감히.
쟨, 내가 진짜 바깥다리면 신경 쓸 수도. 한심하게 서빙이나 하잖아. 겁나겠냐? 둘이서 저 여자 내쫓아. 네, 좋아요. 그냥 구경만 하세요.
훈련받은 집안 젊은 주인데. 날 몰라도 돼. 알겠지?